토트넘 주장. 너무 쉽다. EPL 토트넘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스퍼스웹은 19일 한국 시각 new captain 손흥민을 집중 조명했다. 의외의 얘기가 나왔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내일 토트넘 주장이 너무 쉽다고 했다고 보도했다. 손흥민은 올 시즌 처음으로 토트넘 주장 자리를 맡았다. 해리케인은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새로운 사령탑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임했다. 베테랑 골키퍼 휴고 요리스 골키퍼도 떠났다. 토트넘 안팎으로 어수선했던 비시즌이었고 올 시즌이다. 캡틴 자리가 쉬울 리 없다. 하지만 손흥민은 명확하면서도 간결했다. 토트넘 new captain이 쉬운 이유를 명료한 근거를 통해 설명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의 말을 인용, 저는 다른 방식으로 더 어렵게 하려 하지 않는다. 행동으로 좋은 모범이 되고 싶다고 했다. 강력한 임팩트의 말을 이어갔다. 저는 항상 말로 이끄는 사람이 아니다. 모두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려고 노력한다. 선수들을 이런 모습에 공감한다. 이런 선수들이 있다는 것은 내 일을 정말 정말 쉽게 만든다고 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의 이런 리더십에 대해 정확한 평가를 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때때로 라커룸에서 특정 선수와 관계를 구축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구식의 울트라 프로페셔널 유형이 아니다. 현대 선수들이 선호하는 공감형 리더로 보인다고 했다. 올 시즌 손흥민의 주장 임명은 예상은 됐지만 상당히 의외로 결정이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손흥민을 주장에 제임스 메디슨과 로메로를 부주장에 임명했다. 당시 현지 매체들은 토트넘의 많은 사람들이 손흥민의 주장직 임명에 놀랐다. 손흥민은 항상 인기 있었고 존경을 받았다. 단 휴고 요리스, 해리케인, 에릭 다이어, 피에르-에밀 호이비에르로 구성된 클럽 리더십 그룹에 속하지 않았다. 손흥민을 클럽의 리더로 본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고 했다. 하지만 손흥민은 준비된 주장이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의 주장 임명 배경에 손흥민은 모든 선수들과 연결점이 있다. 클럽의 진정한 리더다. 게다가 행동으로 보여주는 모범적 생활을 한다. 모든 선수들이 손흥민을 좋아한다고 했다. 뉴 캡틴으로 변신한 뒤 현지 매체들은 호평이 이어졌다. 토트넘 일부는 손흥민의 주장직에 대해 회의적 목소리가 있었다. 운이 좋은 인물 라커룸의 조커 역할이라고 했다. 그러나 주장 완장을 찬 뒤 손흥민은 완전히 다른 면을 보여줬다고 했다. 토트넘 주전 수비형 미드필더 이브 비수마 역시 현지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최고의 본보기다. 손흥민처럼 따라하면 된다. 그를 새로운 주장으로 삼은 것은 팀의 완벽한 결정이라고 했다. 손흥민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줬다. 메디슨은 빠르게 팀에 녹아들었고 비수마, 파페사르 등과 소통했다. 또 부진에 허덕이던 히샬리송 부활에 든든한 버팀목이 됐다. 그는 셰필드전 동점골을 터뜨리면서 부활한 히샬리송을 오늘의 주인공이라고 박수를 보냈다. 그의 리더십은 지금까지 완벽하다.